여보세요. 개! 아 또 뭐야 또. 아 여보세요. 저 싸가지 없는 샤오름 새끼 저거! 아이 좀 그만 나가라 좀. 아 진짜. 저 싸가지 없는 새끼 말도 안 했는데! 다니엘 사이구? 닉네임이 뭔가 착한 닉네임인데? 안 나올 것 같은데? 레벨 삼십오? 좋아. 일단 나쁜 버릇 생기기 전 레벨이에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!
아, 드디어.
남자분이시네. 아.
아이씨. 여, 여미새 뭐예요? 아, 보은호 닮아가지고 아주 그냥. 존나 열받네. 아니, 안 그래도 씨발 뭐 남자 목소리만 나오면 에스케이 가가지고 빡쳤는데. 존나 열받네. 웃음소리 뭐야? <laughs> 저기요. <laughs>
아, 졸라 웃기네요. 아니 저도 듀오 듀오 오늘 처음 들어봤거든요?
네.
아 이것들의 닉네임 보고는 아직 마이크도 안 켰는데 자꾸 쳐 나가질 않나. 안녕하세요 하면 쳐 나가질 않나 이씨.
그래요, 이 개새끼들이. <laughs>
아 자꾸 쳐 나가.
아, 존나 맞아야지. 내가 만약에 막 에씨 막 그런 거 했으면 씨발 막 발정 나가지고 지가 먼저 마이크 켜서 어? 안녕하세요. 존나 저음 낸 다음에 개새끼들. 더러운 새끼들. 어떻게든 연애해보려고 지랄들을 해. 아, 아 진짜 맞잖아요.
아 많이 화나셨네. 많이 화나셨네.
그래요. 아, 씨. 어, 정말 거기 가지 마요. 어, 딴 데, 딴 데 갑시다. <laughs> 사람 존나 많.
<laughs> 네, 돌, 돌릴게요. <coughs>
돌려 돌려. 와, 진짜 씨발. 아, 화가 나가지고.
아, 졸라 웃기네.
아, 웃음소리가 존나 호쾌한데?
아.
아, 너무 좋아. 아, 제 친구 웃음소리랑 개 똑같네.
아니, 아니 딱 님 반응 보니까 아 이분 딱 봐도 여미새들한테 많이 지, 지, 지치신 분이구나 <laughs> 해가지고 씨 남자분이시네 하니까 냅다 욕박으시네. 아, 님 어디? <laughs> 거기서 뭐?
아, 보이스 채팅 이거 씨발 불편해가지고 T 누르면서 하는 게 아, 백인이거든요, 사실. 가지고.
<laughs>
아이씨, 제가 씨발 독수리 타예요. 그래서 보면서 해야 돼. 오, 저 앞에 좆됐다. 잠만, 잠만.
뭐?
아이씨. 아니, 뭐, 왜 이러지 오늘?
빨리 와요, 빨리 와요, 빨리로, 빨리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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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에에에에. 돌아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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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갈게.
아 뭐야, 이분 레벨 삼십오네?
아니
그래서 내가 봤을 때 목소리보다 어 씨발 족밥이어서 나간 것 같아. 예. 유치원 새끼 데리러 유치원생 새끼 데리고 뭘 하겠냐 하면서 어휴 씨발 가버려 하고 나간 거야.
지금 근데 웃을 때 왜 패 하면서 웃어?
아니 님 따라한 건데요?
아니 웃음소리 졸라 웃기네.
예?
아니 뭐 웃을 때 뭐 패 하면서 웃어 씨.
씨발. 아, 이건 내 <laughs> 님 목소리 따라해볼까요?
아, 나 진짜 웃겨 죽겠.
이렇게 이렇게 씨발 이렇게 웃으면서 어 남의 웃음소리 가지고 어,
아니 씨. 아, 웃음소리 미치겠네.
아 웃음 존나 많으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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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넘어갈 것 같아 씨.
아 좋아요.
<coughs>
좋아요. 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스물일곱이요.
아 스물일곱이요? 아 형님, 형님이네 형님.
지금 몇 살인데요?
저 올해 스물이요.
스물?
엽정.
아, 졸라 웃기네 진짜. 아, <laughs> 아니 진짜 웃음소리 씨발 존나 웃기네. 아,
<laughs> 아 씨발 여자 만나보고 싶긴 하다. 씨발.
왜?
만난 아 여자랑 안 한.
새끼 여미새 싫다더니 씨.
<laughs> 아니 여자 아니 이제 아니 근데 <laughs>
그렇게 하나둘 여미새 되는 거야. 야, 저 새끼 킬로고 해. 저 애, 저, 저 새끼 빨리 다 찐다고. 저거 딱 맞았네 저 새끼 저거.
미안합니다.
씨.
예, 예. 근데 형님 저 목소리가 남자로 들었을 때 약간 어때요?
에? 에? 에?
어? 비호감 목소리 아니 남자 편에서 좋은 목소리예요? 아니면 좀 재밌는 목소리예요?
님 목소리?
네.
열어봐. 옆에 누나, 옆에 누나한테 한번 들려줘봄.
좀 변성기 온 목소리예요? 아니면 뭐예요? 아 오케이 오케이.
누나 이거 들어봐. 근데 말은 안 할 거예요.
<clears throat> 어 어 어.
말은 안 할 거예요.
어 어.
야, 말해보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 미안합니다. 어, 어떤 어떤가요?
자, 어때요, 님들?
네, 족같죠?
어때요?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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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목소리 뭐 이상하지도 않고 그냥 딱 평균 목소리래. 그냥 평균 목소리.
딱, 딱, 딱 평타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평균 목소리. 내가 들었을 때 목소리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냥 딱 평범이야.
네. 네.
딱 딱 그냥 평범.
아, 평범해요?
님 여자친구 있어요?
없어요. 음.
그 여사친은 많아요?
여자친 있는데, 아, 근데 저희 사귀었으면 한 팔십?
여사친이랑 잘 될 확률은?
아, 근데 애매해서 다 애매해서.
오?
자, 일단, 만우절이나 약간 기회들 있지 않습니까? 각을 볼 수 있는 기회.
<laughs>
아, 왜요? 아니, 저 있잖아요.
<laughs>
근데 한번 드리블 치면 받아주더라고요. 근데 이제 느낌이 진짜 고백하면 받아줄 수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.
어디야 어디야?
아, 내가 또 연애 고수잖아. 딱 사월 일일 다음 내년 내년 사월 일일 열한 시 오십 분에 야 사귀자 키키해.
예.
그럼 걔가 키키키 그래 하면서 받아주겠지? 그리고 열두 시 넘어갔을 때 야 만우절 아니야.
소리죠.
야 암, 암 뭐라고? <laughs> 뭘 뭔 소리야.
이게 무슨 소리예요?
연애해봤어.
아 진짜요? 어, 저기요?
야 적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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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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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요?
이 집에 집에.
밑에 오고 있어요?
와 씨발 잠깐만. 야 좆됐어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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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야 뭐야 뭐야 뭐야. 아니 이걸 왜 못 닦아? 이걸 왜 못 닦아? 왜 나가 왜 나가 왜 나가?
술탄 들어 술탄 들어.
어디야?
여기다 여기다 여기다. 픽 찍었어 픽. 따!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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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우리 우리 스무 살 친구 실력 좀 볼까?
아 뜨거워 씨발. 아 씨. 아 계열받네 진짜. 아씨. 와 화염병 손 넘었지. 한 번 더. 아, 내 존나 열받네.
아, 나 이 친구 개웃기네. 아. 아니 나 이제 가봐야 돼.
왜요?
근데 야 너랑 한 거 이미 생방송으로 나가고 있어.
다음에 하면 되죠. <laughs> 뭐야 비제이세요?
어. 야 니가 <laughs> 푸리 하면서 웃은 것도 이미 다 나갔어.
너 뭐 유튜브? 아 구독할게요. 음
고맙다. 재밌게 해라.
좋았다. 어, 바이바이.
아, 나 이 친구 졸라 웃기네. 아.
바이바이.